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담쥐의 병자의 담쥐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로 마인크래프트 0.15.6 버전을 해볼 거였는데요. 저는 오늘 델로님?
안녕하세요, 델로입니다.
델로님 이름이 델로님 아니군요. 델로님이랑 럭키블럭 레이스를 해볼 겁니다.
네.
아, 빨리 가세요 델로님.
어디로 가요?
자리로. 나 왜 죽어? 뭐야?
왜?
왜 계속 죽어요. 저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주시면 안 돼요? 네, 맵에 이상이 있어서 바로 자리를 했습니다. 자리 위치. 제발, 됐다. 한 명당 하나인데 이거 뽑으세요. 델로님, 아, 죽으세요.
<laughs>
죽으세요.
아, 나 이상한 데로 가는 거 아니야?
아, 그럴 리가요.
오, 다행이군.
네, 저랑 일단 3인팀 보자.
왜요?
델로님 인사하세요, 이제. 인사요. 응. 여기요.
안녕하세요.
여기요, 여기. 저 보고 있는데.
어디로 가요?
여기, 여기, 여기.
키모띠.
들리시나요? 그모띠?
히모띠.
<laughs> 네. 오늘은 델로님과
1인 이 스킨을 사용하고 있는
델로님 그 야한 아닙니다.
그걸 왜 만들렸나요?
한 명당 하나 뽑으세요.
뭘 뽑아?
이걸 뽑으래요.
네.
오! 곡괭이다. 철곡괭이 주시네요. 안녕하세요.
나도 철곡인데?
업로더 쿵스쿵스입니다.
꽁스꽁스 그냥 가.
아, 나쁘다.
왜
합시다. 저는 저 초록색이요.
저는 저 같이 갑시다.
안 싫어요. 파란색 하세요.
<laughs>
준비 시작! 빨리 가요. 이거 마지막에는 그거 할 거예요.
PVP?
네. 마크엔 PVP죠, 마지막에. 제발. 뭐야?
오, 예.
아, 나 되질 것 같아. 아, 이거 블록 해는 거죠?
네. 스폰지. 아!
뭐야? 나 도약이 벌써 도약이. 아, 뭐야? 또 고통이 벌써 줘. 이상해.
아씨, 이거 뭐야 이거.
아,
아.
아, 맵 터지는 거 아니야?
아.
아, 맵 터짐.
네?
맵 터졌어요. 혹시 모르니까 멀리서. 아, 델론 쩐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 운이 없어. 아무것도 안 줘. 지금까지 다 TNT 뭐 이런. 와, 진짜 또 TNT야.
아, 나.
어우, 맵 파괴.
미치겠네.
테러범.
미치겠네. 미치겠네.
어? 아, 그래도 양 나온 게 다행이지. 옥시디엄 쓰세요.
오피디는 뭐야?
몰라요.
나가?
이렇게 점프맵 합시다.
그래도 난 도약의 포션이 다시 나올 수 있어. 오랜만에 마크라, 오랜만에 방송도. 뭐야? 누가 때림.
아, 물이다, 물.
아, 이거 진짜. 뭐야, 또 화살 날라와.
아, 벗었어.
아, 진짜 갑옷이 안 나와. 너 델로님 갑옷이, 오, 나이스!
왜? 왜요?
가죽 갑바 세트. 세트.
가득
그나마 낫죠. 이게 그나마 낫지. 나나나.
아, 진짜.
혹시 모르니까 여기서.
내가 빡치게 하네.
오, 뼈다귀다. 저는 쟤 안 킬 거예요.
어예.
또 가위가 나와. 오, 약간 좋은데? 느낌? 이번에 느낌 좋은데? 뭐야? 헛? 과감하게 앞에서.
아무것도 안 나와.
뭐야? 아, 화살이야 계속. 아, 이대로 끝나는 건가요?
설마. 아,
아, 이거 어떻게 하냐?
또 테러야.
아,
헐.
얘 테러범. 저 끝났습니다. 점점. 아, 이게 뭐야? 제가 먼저 끝났네요.
어,
제가 일단은 1등 했어요. 제일 먼저 끝난 거. 뭐야, 왜 안 올라가지지? 어? 왜 올라가지지가 않아? 왜 안 올라가지지? 블럭 있나? 응? 왜 진짜 안 올라가죠?
헐, 왜 이래.
왜 이래? 안 올라가지네. 여기서 PVP 합시다. 콜? PVP 합시다. 델로님, 여기로 오세요.
네.
저가 질 것 같은데.
저 아무것도 없어요. 어, 헐.
왜요? 왜요?
다이아 갑바 있는데?
님, 황금사과도 계시네.
이제 알았네.
아까 처음에 크레이티브에서 줬나봐요.
아.
할 수 없죠 뭐. 빨리 오세요. 시작. 나 fireman. 계속 됩니다. 설치. 으씨. 따스기, 따스기. 따스기, 따스기.
아, 아니, 이런 거 없지, 진짜, 내가.
아. 님도 있으시잖아요.
저, 없는데, 별로.
뭐라고요? 델로님 뭐 하세요?
불에 타라.
화염 저항이다.
불에 타거라.
화염 저항이다.
아, 사기. 아, 잠깐만, 잠깐만, 타임, 타임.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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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타임 있어요?
없어요.
아, 있죠.
타임.
네. 이제 타임이죠.
아니. 합시다.
시작이요? 맵 이탈 주민.
네, 미탈 가서 직진할래요?
그래요. 델론님 같이 가요.
네.
같이 삽시다.
동거 중.
동거 맙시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게임은 게임일 뿐입니다.
빨리 올라오세요. 저거 집 짓게요, 여기서.
네. 아니, 진짜.
죽었다. 델론 배신이다.
뒤로 가, 뒤로 가라.
이게 진짜 나이스.
안돼, 안돼, 안돼.
지금 현재 델로님이 안돼! 나쁜 놈. <laughs> 또 여기로 갔어.
날 배신해?
<laughs> 여러분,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담쥐의 배신. 5월 델론도 배신. <laughs> 그러면 랜덤 무기 전쟁이었습니다.
배신편, 배신편.
배신편.